퍽퍽한 삶은 계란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드는 꿀팁. 일 단계 삶은 직후. 많은 분들이 삶은 계란을 바로 찬물에 넣으시죠? 하지만 이 방법이 오히려 계란을 퍽퍽하게 만드는 주범이에요. 겉은 차가워져도 속은 뜨거워서 잔열이 계속 돌고 노른자는 푸석해지거나 회색띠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이 단계 공기 식힘. 계란을 삶은 후에는 뜨거운 물을 버리고 뚜껑을 열어 이에서 삼 분간 공기에 식혀주세요. 이렇게 하면 내부의 뜨거운 열기가 서서히 빠져나가면서 계란이 균일하게 식고 훨씬 더 고소하고 촉촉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삼 단계 찬물. 공기 식힘이 끝났다면 찬물에 담가주세요. 찬물보다 더 차가운 얼음물은 열 차단을 확실하게 해줘서 껍질이 더 깔끔하게 벗겨지고 노른자 주변에 회색 띠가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. 단, 너무 뜨거울 때 바로 넣으면 금이 갈 수 있으니 타이밍 조절은 필수. 오늘부터 이 방법으로 촉촉하고 부드러운 삶은 계란을 즐겨보세요.